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현재 시간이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아, 이곳은 새벽부터 왔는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위솔은 이쪽으로 옮겼고요. 요 앵글선만 이쪽으로 왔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빗물을 조금 먹었네요. 바위솔도 이제 그 빗물을 많이 맞추면 안 좋거든요. 그리고 바위솔도 반그늘이 좋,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비 오는 영상 짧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비가 새벽부터 그 네이버 그림에는 오늘 오전 일곱 시부터 온다고, 온다고 그렇게 나와 있었는데, 어, 밤새 또 비가 내리면은 또 위험할 것 같아서 제가 비가림을 하고 자야 <laughs> 마음 편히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비는 저번 비처럼 그렇게 빗줄기가 굵고 바람을 동반한 그런 비가 아니라서 얌전하게 내린 비입니다. 만약에 저번같이 비가 그렇게 온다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기에 있는 애들은 비를 다 맞았겠죠. 근데 지금은 말짱합니다. 다 말라 있죠. 이렇게 뚜껑도 덮어 있고요. <laughs> 어, 희한하죠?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쪽으로도 비가 한 방울도 들이치지 않았습니다. 아, 비가 지금 얌전히 내리고 있네요. 비가 얌전히 내리고 있기 때문에 약간 어설프게 비가림을 해도 괜찮네요. 여기도 오늘 정도면 이렇게 뽕 띄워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어제 선반 옮기고 한 거 또 보여드리려고 해도, 어, 비가 와서 또 내일로 미뤄야 되겠네요. 오늘 밤늦게까지, 내일 새벽까지 비가 올 것 같아서 아마 오늘 하루 종일 이렇게, 어, 비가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했고요. 그래도 지금 바람이 불면은 이 비닐도 날아가고 할, 할 텐데 비가 얌전하게 와서 다행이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도 약간 통풍을 또 시켜줘야 되거든요. 저번에 빗물 먹은 게 아직까지, 어, 덜 마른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통풍도 중요합니다. 또 한쪽만 이렇게 해, 그 집게를 뽑아 놓으면은 바람에 약간 하늘하늘 거리겠죠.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바람이 많이 불면서 비가 굵게 내리면 이렇게 못 하거든요. 이렇게 하고 있고 밑에는 뭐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하나도 비를 맞지 않았네요.
아, 이제는 비가림도 잘합니다. 이제는 비가림 요 양쪽 요렇게 사이드, 사이드로는 요쪽은 호일을 덮지 않았는데요. 제가 호일을 다 썼습니다. 또 화분 감고 하는 데 쓰고 이리저리 쓰다 보니까 다 썼고요. 아, 여기도 이렇게 요도 요 선반도 밑에도 원래 빗줄기가 굵고 튀면은 여기 다 아이들 위로 다 튀거든요. 근데 지금 튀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 가림막이 필요 없을 정도로 이렇게 통풍 되겠고 이렇게 둬도 되겠네요. 비가 그 세차게 내리는 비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하네요. 이렇게 하나도 안 맞았죠? 이렇게 비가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 여기는 제가 보여드렸고, 여기는 한번 볼까요? 여기도 원래는 이 옆으로 다 비가 들이치거든요. 비가 세게 오면은 이쪽으로 호일을 요 라인만 이렇게 덮어주면 되거든요. 요 라인까지. 근데 비가 이렇게 살짝 오기 때문에 그냥 뒀습니다. 그래도 지금 비 맞은 아이들 하나도 없죠. 얼굴도 그렇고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도 통풍을 좀 시켜줘야 되, 되는데요. 여기 창들이 있거든요. 오늘은 이렇게 위에만, 이렇게 위에만 비를 맞지 않도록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이렇게 애들이 지금, 어, 통풍을 원하거든요. 이쪽에 있는 창들이 통풍을 원하기 때문에 지금 바람도 약간씩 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위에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그냥 뚜껑 이렇게 그냥 대충 덮었는데도 비가 하나도 젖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대충 요 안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비닐을, 비닐을 이렇게 걷으면서 여기는 하나하나 제가 이렇게 다 싸줬거든요. 싸주고 이게 비닐이 커서 전체를 다 덮었습니다. 여기는 위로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요 옆으로 이렇게 요런 틈을 타서 다 숨을 쉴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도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하면 되겠죠. <laughs> 이렇게 오늘은 그냥 비오는, 어, 비가림을 어떻게 했는지, 오늘은 뭐 저번같이 빗줄기도 굵지도 않고요. 바람도 세게 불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마구잡이로 그냥 했습니다. 편하게. 아, 참, 이 와중에 지금 <laughs> 두 개는 빗물을 먹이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올라와서, 어, 이렇게 꺼냈으니까 지금, 지금쯤 꼬챙이로 찔러 보고요. 어, 조금 비들하더라고요. 저번에 비를 좀 덜 맞은 것 같아요. 어, 퍼플 딜라이트. 그리고 이거는 뿌리가 지금 한참 나오는 먼로기 때문에, 어, 비를 맞춥니다. 이렇게 어, 토분이고 해서 맞춰봅니다. 아직까지 뿌리가 없네요. 뿌리가 약간씩 나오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비를 맞추고 있고요. 여기는 조금 전에 제가 오픈을 했습니다. 여기는 비를 맞아야 되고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여기는 뭐 여기는 여기에도 그대로 그냥 깨끗하네요. 그냥 뭐 비도 안 맞고. 이번에 이번 주 토요일부터 또 온도가 올라가더라고요. 이번 주 토요일부터 또 다음 주부터는 또 꽤 더울 것 같습니다. 꽤 덥다가 뭐 다음 주 후반쯤에 또 뭐 장마 소식이 있는 것 같고 그렇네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통풍을 또 시켜줘도 괜찮을 것 같네요. 이렇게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빗줄기가 약하면은 바람도 불고 하면 이런 식으로 통풍도 시켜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렇지, 요즘 지금은 이 뭐 비닐 안이 후끈후끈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도 저번에 그 빗물 맞은 게 있기 때문에 통풍을 또 시켜주면, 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